안녕하십니까. 행정구제 사무소장입니다. 어, 지난 시간에는 축구 경기 중 전방 십자인대 파열로 어, 공상 신청을 해서 그 결과는, 결과부터 먼저 말씀드리면, 결과는 재해 부상 군경으로 인정을 받았습니다. 오늘은 레펠 훈련 중 칠 미터 높이에서 추락해서 상의를 입은 제대 군인, 그러니까 전역한 군인이, 전역자가 신청한 내용입니다. 어, 이 사람은 이천십육 년 일월 군 입대를 해서 일반 사병으로 입대해서 군 생활을 하면서 상병 정도 됐을 때 레펠 훈련을 어차피 받게 돼 있었습니다. 그런데 레펠 훈련 중에 실수로 줄을 놓쳐서 칠 미터 높이에서 추락을 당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일단 국가유공자로 신청을 하게 됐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국가유공자와 보훈, 보상, 재해, 부상, 군경과 그 차이를 말씀드리면은 그 근거가, 근거 법규가 다릅니다. 왜냐면 에, 지난달에 축구, 지난 시간에 축구 경기에서 전방 십자인대 파열한 사람은 에, 공상군경을 받지 못하고 재해부상군경을 받았습니다. 그는 보상보훈 대상자 지원에 관한 법률 제이 조 제일 항 이 호에 의해서 재해부상군경으로 인정을 받았고, 어, 오늘은 다른 법입니다. 국가유공자 등 예우 및 지원에 관한 법률 사 조 제일 항 육 호의 공상군경으로 어, 판정을 받은 사례입니다. 자, 그러면 어, 축구 경기를 하다가 어, 허리를 다친 사람은 왜 재해, 부상, 군경 인정을 받고 라-, 레펠 훈련 중 칠 미터 높이에서 떨어져서 추락당한, 당하여 허리를 다친 병사에게는 공상군경을 인정을 했느냐, 이 차이를 여러분들은 궁금하게 생각하실 것입니다. 어, 이런 또 질문을 가장 많이 받아본, 어, 질문 중에 하나이기도 합니다.
아, 물론 왜 그러냐면 재해 부상 군경은 이천십이 년 유월 삼십일자로 없었던 법이 생겼습니다. 그거는 국가유공자와 재해 부상 군경의 그 차등을 두기 위해서 만든 겁니다. 그래서 왜냐하면 옛날에 전쟁에 참여했던 사람들을 또 국가유공자, 그리고 축구하다가 다친 사람도 국가유공자, 이게 형평에 맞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국가유공자의 위상을 또 훼손할 수 있다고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어떻든 간에 이천십이 년 유월 삼십일자로 그 법을 개정했는데, 그 새로 생긴 법이 재해 부상 군경, 그러니까 보훈 보상 대상 지원에 관한 법률이 새로 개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차별을 둘 수밖에 없었던 것은 이제 이천십이 년 칠월 일일자 이후부터 신청자들에게는 두 가지로 차별되어서 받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일단 공상을 받은 사람은 국가유공자법 제사조 일항 육 호에 해당된 것으로 인정을 받았고, 보훈보상 대상자는 보훈보상 대상자에 관한 법률 이조 일항 이 호에 의해서 재해군경으로 받아진 것입니다. 자, 그러면 현재 판단의 전제 및 심사 기준을 보면 어, 국가유공자법 제사조 제일항 육 호는 육 호에 의해서 어, 이 사람은 그 심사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에, 그 심사를 받을 때 가장 에, 핵심이 되는 부분이 에, 국가의, 그러니까 국민 또는 국민의 생명 또는 재산 보호와 직접적인 관련이 있는 직무 수행이냐, 아니면 직접적인 관련이 없는 직무 수행이냐, 이 그 차이입니다. 자, 그러니까 어, 군인이나 경찰, 소방 공무원으로서 국가의 수호, 안전보장 또는 국민의 생명, 재산 및 보호와 직접적인 관련이 있는 직무 수행이나 교육훈련이냐, 아니면 국가의 수호, 안전보장 또는 국민의 생명, 재산 및 에, 직접적인 관련이 없는 직무 수행이나 교육훈련이냐, 이 차이만 있었을 뿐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또 의문점이 되는데요. 의문점이 되는 건 한 가지가 뭐냐면, 군인이나 경찰, 소방 공무원이 국가 수호의 안전보장 또는 국민의 생명재해에 직접적인 관련이 있는 직무 수행이라는 것은 현재는 어, 전쟁 어, 시가 아니고 어, 평온한 상태에서 어, 지금 우리가 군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해서 어, 이렇게까지 어마어마하게 그, 이? 국가의 수안전보장, 국민의 생명보호와 직접적인 관련이 있는 직무수행이다. 일반 병사들이 이, 이런 직무를 수행할 수 있는 기회는 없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평화로운 시대에 살고 있기 때문에. 그런데도 불구하고 어, 이 국가유공자법을 개정한 이유는 에, 가장 그러니까 절, 전쟁이나 아니면 이런 에, 전쟁에 준하는 그런 훈련, 거기에 대비할 수 있는, 직접적인 대비할 수 있는 훈련이냐 아니냐, 이에 따라서 달라진다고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유격훈련이나 어, 또 뭐, 어, 레펠 훈련 이런 것을 보면 어, 이런 훈련은 어, 평상시 우리가 어, 그냥 교육 훈련 받은 거하고 좀 차원이 다르죠. 뭐 작전 훈련도 마찬가지고 사단 작전 훈련, 어, 이런 것들은 어, 국민의 생명 보호와 직접적인 관련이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또 어떻게 생각하면 그것도 일리가 있는 것이, 자, 이런 고된 훈련, 누구나 기피하는 유격 훈련이나 레펠 훈련 같은 것은 다 기피하고 있죠. 그런데 어, 이런 훈련을 받다 부상당한 사람하고 어, 축구 경기하다 다친 사람하고 또 농구하다 다친 사람하고 같이 같은 레벨을 줄 수는 없다는 거죠. 그래서 어, 축구나 농구 같은 거를 친선격, 그러니까 체력 단련이죠. 체력 단련 하다가 어, 부상을 당한 거 하고 국민의 생명 및 재산 보호와 직접적인 관련이 있는 에, 레펠 훈련이나 아, 또 아까 그런 작전이나 이런 힘든 훈련을 받는 거하고는 차별을 둬야 된다, 이런 뜻입니다. 왜냐하면 같이 에, 평가할 수는 없다고 생각해서 국가유공자법 사조 일항 육호에는 아까 이런 부분들을 레펠 등 훈련을 어, 직접적인 관련이 있는 것으로, 그리고 어, 축구나 농구하다가 다친 것은 어, 직접적인 국가 안보와 직접적인 관련이 있지 않다고 봤습니다. 그래서 이 차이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항상 보훈 보상 대상자로 되는 것은 어, 여러분들이 항상 좀 불만스러운 어, 소지를 갖고 있습니다. 그러나 어, 그거는 분명히 구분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에, 유격이나 아, 레펠 훈련 이런 거 고난도의 훈련이 아니면 어, 일반적인 어, 단체, 그러니까 체력 단련 차원에서 하는 일은 어, 보훈 보상 대상자로 인정을 받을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그 애매한, 그런데 문제는 국가유공자로 어, 인정을 받은 사람이 국가유공자로 인정을 받아야 할 만한 사람이 못 받은 사람이 있다는 것입니다. 유격훈련을 받다가 보상을 당했는데 그거를 어, 국가유공자 인정을 받지 못하고 보훈보상 대상자로 인정을 받은 경우도 종종 나옵니다. 그런 분들은 어, 재심 청구를 해서 어, 계속적으로 왜 내가 국가유공자지 어째서 보훈보상 대상자냐라고 어, 재심하고 어, 또 뭐 행정심판이나 어, 소송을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 여러분께서는 이 내용을 항상 그 차별, 그 법 자체가 다르다는 것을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내가 어느 그 법에 해당되느냐. 그리고 꼭 이 두 가지 중에 내가 라도 인, 그, 어, 국가유공자나 보훈보상자로 공상 인정을 받을 수 있느냐 없느냐, 이게 더 큰 문제가 되겠죠. 왜냐하면 어, 공상 인정을 못 받으면 국가유공자는 이미 예, 쟁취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이 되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일단은 일 차 관문인 공상 인정을 받아야 다음에 상위 등급 심사위원회에서 신체 검사를 해서 등급을 정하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공상이나 아, 아까 이런 그 보훈보상 대상자로 인정을 받지 못하면 신체 검사 자체도 받을 기회가 없습니다. 그래서 일단 내가 군 생활하면서 내가 그 상처를 입었으면, 상해를 입었으면 어떤 것을 입었는지에 따라서 그 법에 알맞는 심사를 받기 위해서 신청을 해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한 가지 여기서 중요한 것은 어떤 사람들은 이렇습니다. 아, 내가 군대에서 어, 공상을 받았는데 뭐 육 급을 받았다, 뭐 이렇게 하면서 어, 그냥 국가유공자가 이미 된 것처럼 이렇게 편안하게 에, 말을 하는 어, 제대 군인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 근데 그건 오해입니다. 그들이 몰라서, 왜냐면 국가, 아, 그러니까 어, 군 생활하면서 군 그 위원회에서 어, 공상 인정을 줄 때, 내가 상의를 입어서 공상 급을 줄 때 나름대로 부대에서 어, 그 보상 기준을 정한 것이지, 예, 국가유공자 어, 심사 기준에 맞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아무리 에, 부대에서 어, 그 병상일지나 공무상병 인증서를 보낸다 하더라도 보훈심사위원회에서는 어, 제로베이스, 어, 처음부터 바닥에서부터 시작합니다. 자, 과연 이 사람이 어, 이렇게 해서 공상으로 인정받은 게 합당한가 라는 것을 처음부터 어, 검사하게 되어 있습니다. 법도, 어, 법은 그렇게 법규가 이렇게 해라라고 어, 그때부터 제로베이스에서 시작해라라고 어, 규정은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대법원 판례에 보면은 어, 그렇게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각 부대는 부대마다 차등이 있고 또 부대마다 어, 그 상황이 다르기 때문에 똑같은 질병을 받은 사람이라도 어떤 사람들은 공상을 받고 오 급을 받고 어떤 분들은 칠 급을 받고 이렇게 좀 기준이 부대마다 다르기 때문에 예, 거기서 온 그대로 어, 공, 공무상병 인증서나 병상일지를 그대로 인정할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보훈심사위원회에서 어, 의사와 변호사로 어, 구성된 보훈심사위원회에서 어, 제로베이스 처음부터 물론 어, 부대에서 보내온 공부, 공무상병 인증서나 병상일지 등 모든 기록은 참고를 하되, 그걸 참고를 해서 심사를 하되 예, 거기에 연연하지 않고 어, 독자적으로 어, 이것을 공상 심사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도 그 점을 아시고, 그 부대에서 어떤 그 내 친구는 어느 부대에 했는데 오 급을 받았는데 나는 다른 부대에서 근무를 했는데 어, 똑같이 내가 더 다친 것 같은데 등급은 내가 더 낫다, 육 급이다. 이렇게 해서 서로가 불만하고 가질 필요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상세한 내용은 어, 보훈심사위원회에서 어, 처음부터 제로베이스 처음부터 하나하나 따져서 어, 과연 이 사람이 에, 몇 급에 속할 것인지 라고 어, 공상에 인정될 것인지 안 될 것인지를 결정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는 이 점을 꼭 유의하시고 어, 내가 공상 인정을 받기 위해서는 철저하게 서류를 준비를 해야 됩니다. 어, 그냥 준비하는 과정은 아주 쉽습니다. 왜냐하면 각 지방지청에 가서 어, 신청서에다가 사진 한 장 제출하고 어, 한 삼십 분이면 써서 내면 됩니다. 신청하는 것은. 신청은 쉽지만 결정하는 데는 육, 칠 개월, 길게는 일 년도 걸립니다. 자, 그런 것을 볼 때 내가 어, 정말 어, 어떤 것을 내야 될지, 그 어떻게 꼼꼼히 준비해야 될지 이걸 사전에 철저히 준비를 해야 됩니다. 그럼 본인이 모르면 어, 의견을 물어서 또 상담을 해서, 아니면 어, 보훈처 사이트를 들어가서, 아니면 전문가와 상담을 해서 이런 등등의 지식을 갖고 어, 일단 국가유공자를 신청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 어, 정당한, 내가 부당한 대우를 받지 않고 어, 정당한 판단을 받아서 어, 여러분이 원하는 국가유공자로 어, 인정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또 어, 그거를 여러분들이 국가유공자로 받으면 어떤 분들은 뭐, 어, 그냥 거저 받은 것처럼 생각하는데, 어, 그분이 에, 군 생활을 하지 않았다면 어, 그렇게 상의를 입을 이유가 없죠. 왜냐하면 그런 환경이 다르기 때문에. 그래서 어차피 군 생활을 하다가 어, 본의 아니게 에, 그 상의를 입었으면 거기에 상응하는 국가로부터 예우를 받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러나 내가 당연한 예우를 받지 못하고 내가 준비를 소홀히 해서 어, 부당한 좀 차등된 예우를 받는다면 얼마나 억울하겠습니까? 왜냐하면 그 한 번 받은 등급이 어, 평생을 갈 수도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물론 경우에 따라서는 그 상의가 더 악화되면 어, 등급 상향 조정 신청도 하는 길은 열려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러나, 그러나 어, 그런 절차를 받는 것보다 처음부터 확실하게 어, 내 그 상의에 대한 상의에 걸맞는 어, 예우를 받는 것이 여러분께는 가장 좋은 절차이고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그래서 어, 신청하기 쉽다고 어, 같이 쉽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철저하게 준비를 해서 그 사례들도 많이 보고 어, 철저하게 준비해서 어, 이렇게 접수를 해갖고 어, 국가유공자냐 아니면 또 어떤 분들은 분명히 유격훈련을 받다가 다쳤는데도 어, 보훈 보상 대상자로 어, 결정을 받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분들은 정말 억울해하면서 어, 많은 호소를 합니다. 그러나 그분들은 다시 재심을 거쳐서 구제된 사례도 있기는 합니다. 그러나 이 재심은 어, 얼마나 어려운지 몰라요. 어, 처음에 그 보훈심사위에서 결정을 했기 때문에 그걸 번복해야 된다는 어, 부담을 보훈심사에서 갖고 있기 때문에 더 어려운 것입니다. 그래서 가능한 한 처음부터 어, 좀 부당한 예우를 받지 않도록 여러분께서 철저히 준비하셔서 어, 접수를 하는 것도 하나의 좋은 방법이다 라고 여러분께 분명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어, 여러분께 어, 지난 방송은 보훈보상대상자, 그거는 축구 경기하다가 허리를 다친 경우, 그리고 오늘은 레펠 훈련 중 칠 미터 높이에서 추락해서 허리를 다친 경우, 이거는 어, 보훈보상 대상자가 아니라 국가유공자로 인용된 사건을 제가 각각 여러분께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함께 하신 여러분, 어, 제가 아, 지금 방송한 내용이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다면 예, 붉은색으로 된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시고, 그리고 좋아요 알람 종까지 눌러주시면 어, 제가 이 방송할 때마다 어, 여러분께 그 알람 종이 울려서 어, 제목하고 뜹니다. 그러면 아, 아, 내가 봐야 될 것이 뭔지 해서 다시 볼 수 있고, 어, 저는 항상 어, 행정구제 업무를 하기 때문에 모든 어, 불이익을 당한 사람을 구제를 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에, 제가 방송하는 내용은 여러분께 상당한 도움이 되지 헛된 시간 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제 채널을 항상 기억하시고 사랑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오늘은 여기서 마치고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함께 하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